나만의 집짓기 노하우 14번째, 꼬마 빌딩 건축 노하우 제2편, 꼬마 빌딩 예산 검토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꼬마 빌딩 건축은 개발기획, 예산 검토, 자금 조달, 공사계약, 시공, 준공관리 등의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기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토지가 있더라도 건축을 진행할 때 얼마나 사업성이 있는지를 먼저 판단해야 하며, 만약 사업성이 없다면 매각 후 새로운 토지를 매입하는 것이 맞습니다. 첫 번째, 설계비, 감리비, 토목설계비를 검토합니다. 확보된 토지로 개발 기획이 끝났다면 이제 설계를 진행해야 합니다. 보통 건축 설계라고 부르는데 이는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부르는 건축 설계 도서는 건축, 구조, 전기, 기계설비, 소방 등의 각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분야를 건축사가 전부 설계하는 것은 아니고 통상적으로 건축을 제외한 나머지 분야들은 외주 업체와 협업을 통해 각 분야에 대한 도면을 받아 최종 건축 설계를 완성합니다. 즉, 건축 설계비는 이러한 외주 비용까지 모두 포함해 건축사와 계약을 하는 것입니다. 건축 설계는 건물의 용도, 규모 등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꼬마 빌딩 건축과 같은 소규모 건축물에서는 보통 평당 12에서 18만원 정도면 만족할 만한 건축 설계 도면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물론 반드시 꼭 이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철거 감리의 경우 철거 공사를 하기 전에 지정해야 하며, 구조 감리는 3층 이상의 필로티 건물의 경우 지정하고, 건축 감리의 경우 설계를 맡은 건축사가 하는 경우도 있고 관련 법령에 따라 허가관청에서 감리를 할 업체를 지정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감리비는 철거 감리 및 구조 감리의 경우 면적에 따라 다르며, 건축 감리는 통상적으로 건축사협회의 감리 대가 계산식으로 지정합니다. 참고로 토목 설계는 건축 설계와는 조금 다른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하층이 있는 경우 지질조사를 통해서 별도의 토목 설계가 필요하며, 설령 지하층이 없다고 하여도 지반의 상태에 따라 일부 지반 보강 설계와 공사가 필요한 경우도 다반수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각종 지반 붕괴 사고로 인해 많은 지자체에서 착공 시에 지질조사 보고서를 요구하고 지반의 상태가 기준치에 미달했을 경우 별도의 지반 보강 설계와 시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목설계 비용의 경우 토지의 상태에 따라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건축주는 이 부분을 항상 주의 깊게 체크해야 합니다. 두 번째, 토목공사비, 건축공사비를 구체적으로 검토할 단계입니다.
위에 말한 것처럼 토목공사비는 지질조사 결과나 주변 상황, 그리고 어떻게 시공 방법을 택하느냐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토목공사는 토류판을 설치하는지 CIP 공법으로 하는지 등의 시공 방법에 따라 비용의 차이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반드시 적합한 토목 설계를 기준으로 토목공사비를 산정해야 합니다. 꼬마 빌딩을 건축할 때 예산에서 차지하는 가장 큰 부분이 건축공사비입니다. 건축공사비는 건물의 용도가 주거용 혹은 상업 업무용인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상가 플러스 원룸이거나 상가 플러스 오피스텔로 구성되면 전층이 상업용이나 업무용인 경우에 비하여 공사비가 크게 증가됩니다. 그 이유는 오피스텔이나 원룸은 도기, 가전제품, 가구 등의 가전가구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각종 관련 인입비와 세금을 검토해야 합니다. 건물을 건축할 때는 가스, 수도, 전기 등의 인입비용이 발생하며 공사 도중에 사용되는 수도, 전기의 경우 별도의 사용료를 지불해야 합니다. 또한 건축물이 준공되면 취득가액의 3.16%에 해당하는 취득세를 부담해야 합니다. 또한 건축비는 부가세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국민주택 규모 이하라면 전체 공사비에 대해서는 발생하지 않고 자재비에 대해서만 부가세가 발생하지만 오피스텔이나 다중주택은 전체 공사비에 대해 부가세를 부담하게 됩니다. 오피스텔은 일반 사업자로 부가세의 환급을 받을 수 있지만 다중주택은 환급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 예산 검토 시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룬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꼬마 빌딩 예산 검토 시 확인해야 할 사항 3가지입니다. 첫 번째, 설계, 감리, 토목설계의 비용을 확인. 두 번째, 토목공사 및 건축공사비를 확인. 세 번째, 각종 인입비와 세금 등을 확인. 꼬마 빌딩을 건축하려면 건축에 소요되는 각종 비용을 꼼꼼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현금 플러스 은행 대출 플러스 보증금 등을 기준으로 적정한 자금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꼬마 빌딩 건축을 준비할 때는 단순히 건축뿐만 아니라 자금 계획도 포함해서 프로젝트 전체를 진행할 수 있는 경험이 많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꼬마 빌딩 건축 노하우 3편 자금 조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